오늘 또 우리에게 은혜의 비를 아래 주셔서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며 세계로 열린 선교방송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가운데에 이십삼 절 한 절 봉독해 올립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전과 같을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의 단비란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엘 선지자는 유다 백성을 향하여 추위와 항춘과 재앙 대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 풍성한 결실을 맺는 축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에게 신령한 은혜의 단비, 즉 성령의 내재하심의 은혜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아, 우리나라가 가뭄의 고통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이틀 전에 비가 내리면서 약간 가뭄에서 해갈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비 내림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지 아니하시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도 해보면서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는 하나님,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있음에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는 자연적, 자연적 현상이라고 하죠. 비가 내리지 않으면 농촌의 농부들 곡식이 타들어가고 얼마나 안타까워하는지 농촌, 농촌 생활을 하지 아니한 사람은 알 수가 없는 고통입니다. 저 역시 농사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농부들의 그 아픈 마음을 다 이해는 할 수 없습니다만, 그러나 아, 비가 오지 않으면 메마른 땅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자연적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어, 도시의 사람들은 질병이 유행하고 물이 말라 환경의 영향들을 받게 되어집니다. 자연에 매달려 살아왔던 옛사람들은 이 질곡의 환경에서 벗어나고자 댐을 만들고 저수지도 만들고 인공비가 내리게 하는 기술을 개발합니다만 그 결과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환경의 변화에 자각 현상이 생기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더 고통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어, 이상기온으로 말미암아서 어, 많은 질병들이 발생하고 또 그 발생된 병군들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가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창세기 이 장 히데겔강과 비손강과 기호강과 유브라데스 강을 말씀하면서 이 강을 중심에서 문화가 이루어졌음을 증거합니다. 한국도 한강의 기적이라고 그러죠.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경제 발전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만큼 물은 인류 역사와 함께 살아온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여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시겠다고 하시면서 이른 비는 뿌린 씨앗의 새싹을 촉구하는 비요, 늦은 비는 가을의 결실을 촉구하는 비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의 갈증 중요합니다만 현대인들의 정신적 갈등이라고 해야 되겠죠. 영혼의 갈등도 더욱 무서운 현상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성령의 단비가 얼마나 현대인들에게 중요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유럽의 테스트병처럼 전염병보다 더 무서운 정신적 공허가 우리 사회에 심화되어지고 있습니다. 소시오패스라든가 또 말할 수 없는 정신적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늘어나는 것은 우리 사회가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빠르게 발전하는 과정을 따라가지 못한 사람들이 처지면서 여러 가지의 정신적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단비를 허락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환경의 영향으로 인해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오늘의 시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놀라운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셔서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세지 말에 이천 년 전 오순절 성령의 강림을 통해서 기독교의 새로운 역사를 추구하는 은혜의 비 성령의 단비가 폭포수처럼 임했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기를 소망해야겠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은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알곡 교회 열매 익어가는 축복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본회퍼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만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만남을 통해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삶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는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뵙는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교회들마다 나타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의 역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패한 나 스스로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죄를 이길 힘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주님의 이름으로 증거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거할 수 없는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부패하고 타락한 인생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시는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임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삶이 새롭게 거듭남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축복의 자리로 나갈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 교회 역사를 보면요, 팔십 년대 말 한국 교회에 삼박자 구원이라는 이름으로 순복음 교회가 굉장히 왕성했었죠. 그때에 그 삼박자 구원 속에는 오늘 요엘서 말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강건하기를 축복한다는 말씀이 그 교회의 근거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축복이란 단어가 굉장히 새로운 바람을 한국 교회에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물질 축복, 이 물질 축복으로 일관된 그 역사를 통해서 한국 교회가 물질 문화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마지막에는 작고하셨습니다만 순복음교회를 세웠던 조 목사님도 돈 문제로 구속이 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이게 우리가 한쪽으로 일관하면 생기는 문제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러한 현상들입니다. 한국 교회는 돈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한국 교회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하시고자 오늘 또 우리에게 너희들에게 내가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겠다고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웨슬레 선생의 은혜 운동원도 영국을 축복으로 이끌어 주었고 마틴 루터의 진리 운동도 독일과 구라파의 새 축복의 단비가 되어졌습니다. 청교도들의 신앙 자유를 위한 경건 운동은 미국이라는 위대한 나라를 세웠고 미국은 세계 최대의 국가로 성장하게 하는 축복의 나라로 이루어지게 되어졌습니다. 그 세계의 최고의 나라 미국이 이제는 점점 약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얼마나 무너지는 교회와 나라들이 많았습니까? 지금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교회가 코로나 앞에서 인간성 상실의 모습을 참 많이 보였습니다. 사람이 죽어가는데도 돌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코로나 환자가 발생하면요, 사천만 원 정도에서 칠천만 원 정도의 돈을 내지 않으면 병원에서 받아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초기에는. 지금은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인간이 환경 앞에 나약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렵고 힘든 문제가 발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미국 교회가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들에게 지금도 살아계셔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상태였다는 사실입니다. 한국 교회도 물질 축복을 구하다가 결국은 무너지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코로나로 통해서 한국 교회도 새로운 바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바람일까요? 결국 하나입니다. 성령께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의 새로운 바람이 일어나 한국 교회를 세워주시기를 우리가 소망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은혜의 단비를 구해야 합니다.
새마음 운동이라고 하기도 그렇습니다만 성령으로 변화된 마음을 가지는 이런 성령 새마음 운동이 우리 속에서 새롭게 일어나야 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상을 품을 수 있는 사랑의 운동, 은혜의 운동이 한국 교회의 물결이 되어져서 세상을 품어야 할 때가 지금이라는 사실입니다. 긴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리면서 많은 갈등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은혜를 입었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한국 교회가 메마르고 해골같이 썩어가는 이 상태에서 이제는 우리는 성령께서 오셔서 임하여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우리는 갈망하며 하나님 앞에 소망합니다. 그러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단비가 이 땅에 촉촉이 내려져서 적셔 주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는 은혜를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와 사회 그리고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축복의 단비가 지금 봄비처럼 가득 내려주기를 소망해야겠습니다. 은혜의 단비가 이 땅에 가득하여서 하늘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사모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엘서를 통하여서 너희의 가슴 가슴마다 성령의 단비가 풍성하기를 소망하는 이 은혜의 말씀 안에 우리 모두가 함께 은혜 받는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